이 오십 년 가까운 이런 오랜 세월 동고동락하던 아내를 주님께 보내드린 김하식 형제님과 더 이상 사랑하는 어머니를 이 땅에서 육신적으로 만나볼 수 없다는 이런 이별의 슬픔에 직면하고 있는 자녀들, 그리고 유가족, 친척, 친지, 성도님들, 주님께서 부활의 산소망으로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우리 곽경덕 자매님의 소천 소식을 오늘 새벽 저는 한 시경에 이렇게 이제 듣게 됐는데, 우리 유미 자매님이 아, 이렇게 이제 카톡으로 다 문자를 남겨놓은 것을 제가 잠에서 깨고 나서 이렇게 봤어요. 어머님이 조금 전에 이렇게 소천하셨다. 참 그 말씀을 이렇게 들었, 예, 소식을 들었을 때 제 개인적으로 투병 중에 이렇게 찾아뵙지 못한 것이 주님 앞에 얼마나 부끄러운지, 또 우리 김형제님과 가족들에게 진짜 죄송스러운 마음이 이렇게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자매님을 생각할 때 참 세상적으로는 고생만 하시다가 이렇게 떠나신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자매님의 그 헌신된 삶을 회상해 보면서 몇 가지 사실을 이렇게 좀 생각하게 됐습니다. 먼저 자매님은 참 믿음과 순종의 사람이셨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자매님은 외모적으로 볼 때 뭐 활달하게 막 드러나게 뭐 그런 성품은 아니셨지만 진짜 온유하시면서도 내적으로 강하신 그런 자매님이셨어요. 우리 남편 된 형제님의 그 선교로서의 부르심을 대해서 들으시고, 물론 처음에는 거기에 이렇게 동의하시지 않았지만 기도 가운데 십 대의 유진 형제와 유미자매를 데리고 믿음으로 낯선 캄보디아 선교를 떠난다는 것은 정말 이것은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그 같은 일이었죠. 그때가 이제 여기 오늘 약력 속에서 나온 대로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캄보디아하고 우리나라는 수교가 되지 않았어요. 수교는 구십칠 년, 삼 년 후에 우리나라하고 이렇게 돼 있어서 그때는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정식 국교로 이렇게 수입이 되지 않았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그것을 이렇게 방문했을 때만 해도 그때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만일에 여권에다가 캄보디아 도장을 찍으면 한국에 들어와서 입국할 때 안기로부터 왜 거기를 갔다 왔느냐, 적성국가에 북한하고 이제 수교 이렇게 하는 나라인데 왜 갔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도장을 못 찍게 하는, 그래서 들어가면서 페이퍼 베이지라고 따로 종이를 떼면 거기다 찍고 여권에는 찍지 않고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공항에 딱 내려가지고 출국 수속을 하는데 공항이 이 뭐 시골의 조그만 공항 같 국제공항이라고 하는 프놈펜 공항이 뭐 판때기로다가 막 이렇게 막아놓고 막 그랬어요. 그때가 이제 막 내전이 끝나고 얼마 안 되고 막 그런 복잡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정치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밖에는 막 짐이 이렇게 이렇게 빙글빙글 빙글 돌아가고 있는데 막 거기 그 뭐 오토바이 운전기사, 택시 운전기사 이런 사람들이 손님들을 서로 이제 자기가 태워가려고 막 짐을 가지고 막 끌어가는 거예요. 막 자기네 끌어 막 아무거나. 그 밖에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야, 이 짐 가지고 가면 어떻게 하나 막 걱정이 되는 시설이 그렇게 돼 있더라. 근데 형제님은 나타나지진 않고 전화도 안 되고 막 사람들의 눈이 파닥파닥 하고 막 저는 이제 그런 경험을 <laughs> 처음 해봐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데 하여간 어떻게 이제 결국은 형제님을 만나 뵙고 이제 형제님 차를 타고 숙소로 이렇게 향하는데 뭐 길이 뭐 차가 차 중앙선도 없고 차선도 없고 막 이리 가고 저리 가고 막 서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가는 거예요. 거기를 뚫고 뚫고 이렇게 해서 가시더라고요. 저는 진짜 어, 어떻게 이런 데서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사실 집에 이렇게 갔었습니다. 그때 그 거기에 가서 좀 이 숙소를 이렇게 갈 때도 이렇게 놀랬는데 가가지고 집에 도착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지역은 그래도 그 북한 대사관도 바로 옆에 있었고 외국인들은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외국인들 거주시설 안에라고 해서 거기에 거하고는 계셨는데 뭐 집안에 들어가 보니까 완전 찜통이에요. 예. 뭐 그런 데서 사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막 밤이면 안 되면 막 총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는 못 나간대. 그 당시 상황이 그러셨어요. 그런 곳에서 남편을 내조하면서 이 두 자녀들을 돌보신 자매님은 정말 믿음과 순종의 사람이었다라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후에도 여러 차례 이제 캄보디아를 방문할 때마다 이 자매님은 망고를 딱 맛있는 거를 딱 사다가 놓으시고 오시는 분들한테 참 이렇게 대접하시고 접대하시고, 사실은 캄보디아는 망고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너무 하여간 자매님이 그렇게 잘 접대해 주시고 그랬던 일들이 기억이 납니다. 참 무슨 말씀으로 제가 참 다 위로를 드릴 수 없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자들아 형제들아 견실함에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된 줄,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 다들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전도서에 보면은 해 아래에서의 모든 수고가 헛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진짜 이것저것 많은 일들을 이루고 그러지만 해 아래서 하는 이 모든 일들은 다 헛되다 그랬어요. 그런데 고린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서는 주 안에서는 주 안에서 수고한 것은 헛된 것이 하나도 없다. 참 그 말이 진짜 우리 자매님이 세상적으로는 진짜 고생하시면서 살다가 주님 부르심을 받았지만 주 안에서 수고하시다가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결코 헛되지 않은 그런 수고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우리 수고가 헛되지 않고 우리 행위와 사랑의 수고를 하나님이 잊지 않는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수고의 가치를 아시고 그에 따른 보상을 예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수고하신 우리 박자매님, 또 우리 김한식 형제님, 그리고 지금 그 자녀들이 이어서 또 선교사로서 이렇게 수고하고 계신데, 또 뿐만 아니라 주님 안에서 지금 많은 형제자매들이 이렇게 주님을 섬기고 계신데, 그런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상급의 특성과 관련해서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부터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하늘에 간직하신 기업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부터 십이 절에서 베드로는 우리 구원의 독특한 영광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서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산 소망으로 새롭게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풍성한 자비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산 소망은 그 현재의 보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 구원의 의로운 기반이자 우리의 산소망의 기초입니다. 죄인으로서 우리는 무덤 너머에 희망이 없었습니다. 우리에게는 확실한 심판과 불타는 하나님의 진노, 분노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에서 하나님은 경건치 아니한 죄인들을 구원하시면서도 여전히 정의로우실 수 있는 의로운 기초를 놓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의 대가를 지불하셨고 완전한 만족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욕구가, 요구가 충족되었고 이제 복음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자비가 흘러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의 희생적인 사역에 대한 완전한 만족을 나타내셨습니다. 부활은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고 하신 우리 주님의 외침에 대한 아버지 하나님의 화답입니다. 또한 그 부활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것의 보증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영원히 그분과 같이 되기 위해 천국으로 데려갈 그 기대, 이것이 우리의 산 소망입니다. 그래서 에프비 마이어는 이 산 소망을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연결해주는 고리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사 절 오 절은 구원의 우리의 미래적인 측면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는 하늘에서 기업을 받을 확실한 소망을 갖게 됩니다. 이 기업에는 믿는 자가 하늘에서 영원히 누릴 것과 그리스도를 통해 그가 소유하게 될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기업의 특징은 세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썩지 아니하고 더럽히지, 더럽혀지지 아니하며 시들지 아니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맥도날드 형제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신자수석에 참 이 하늘에 간직한 기업의 세 가지 특징을 너무 너무 감명 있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중에 지금 시계 차고 계신 분, 우리 김철영님 시계 차고 계세요? 없어요? 요즘은 뭐 시계도 잘 안 차요. 아, 형님, 그 시계 그 물속에다 집어넣어도 잘 가나요?
네, 갑니다.
한번 시험해 볼까요? 물, 물, 물에다가 한번 부어볼까요?
방수가 잘 됩니다.
네, 책임 안 집니다. 확, 확실하세요? 줘보세요.
확실합니다.
예. 방수시계를 워터프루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물에도 보증이 된다. 그래서 영어로 워터프루프. 예. 물에 집어넣어도 아무 지장 없이 제 기능을 잘 발휘할 때 그거를 워터프루프라 그러는데, 이 맥도날드 형님은 그것을 이렇게 설명을 하셨어요. 첫 번째, 썩지 않는다. 하늘에 간직한 기업은 썩지 않는다. 이 말은 결코 부식되거나 부패하지 않는다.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썩는데 하늘에 의해 우리를 예, 간직한 기업은 죽음으로부터도 보호가 되는 데스 프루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첫 번째, 데스 프루프. 죽음을 가도 죽음에 들어가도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기업이에요. 두 번째로 더럽혀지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늘에 있는 기업은 더럽혀지지 않는데요. 유산 그 자체가 완벽한 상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변색이나 얼룩도 그 순수함을 흐리게 할 수 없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세상의 모든 것들은 죄로 말미암아 오염되고 더러워집니다. 그러나 하늘에 간직한 기업은 죄로부터 보호되는 sin proof라 이렇게 설명했어요. sin proof. 참 감동이 돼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게 아무리 좋은 것 같고 우리가 보기에 완벽한 것 같아도요, 다 죄가 들어가면 다 변질되고 오염돼요. 그런데 하늘에 간직한 기업은 sin proof다 이렇게 설명했어요. 자, 세 번째는 쇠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가치와 영광 또는 아름다움에 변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세상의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다 변합니다. 그러나 하늘에 간직한 기업은 시간으로부터 보호되는 타임 프루프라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Death proof, sin proof, time proof. 진짜 이 세상에 이런 기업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아, 그런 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늘에 간직하고 계신 그 기업은 이처럼 놀라운 것이라고 하는 거죠. 이 세상에서의 그 지상의 기업, 뭐 유, 유산이라고도 우리가 얘기하죠. 우리가 어떤 뭐 시장이 갑자기 가치가 하락하거나 그러면 재산 가치가 급격히 떨어져 버리잖아요. 때로는 뭐 부모들로부터 유언장을 이렇게 해서 받아가지고 유산을 받았는데 갑자기 뭐 배다른 어떤 형제가 있었는데 뭐 해가지고 재산이 걸 뭐, 뭐 법원에 들어가가지고 막 재판해가지고 갑자기 그런 게 뭐 뒤집어지거나 뭐 뺏기거나 막 그러기도 해요. 세상의 유산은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런 것은 그 상속은 시간의 변화에 영향을 받지 않고 그 어떤 상속 권리에 허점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늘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하늘의 안전한 금고에 보관되어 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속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보호할 뿐만 아니라, 보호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또한 그 상속을 받기 위해서 보호를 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는요, 내가 상속받을 거라고 다 해놨는데 분배받기 전에 죽어버리면 내게 안 돼버려요. 그렇잖아요. 그러나 하늘의 그 상속 재산을 보존하는 그 동일한 은혜가 우리를 상속자로서 보존해서 나중에 그것을 누리게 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원히 참으로 이렇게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안전해서 그 상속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몸은 나중에 변화되고 영광스러워질 거고 영원히 죄와 질병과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이처럼 참으로 어떻게 보면 우리 자매님이나 형제님이 그 캄보디아에서 보이지 않게 했던 그와 같은 일들, 이와 같은 것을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기억하시고 하늘의 상급을 간직하고 계시다는 사실에 위로를 받으시고 더욱 계속해서 남은 생애 동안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그 상급은 죽음의 영향을 받지 않는 데스 프루프, 죄의 영향을 받지 않는 sin proof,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타임 프루프 상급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 주님 앞에 우리가 더 주님 안에서 계속해서 수고하는 그 같은 삶이 되기를 바라고, 우리 남은 유족들 또 특별히 우리 김형제님 건강과 또 남은 생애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